아멘. 여러분 축복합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고 말씀하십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예수 믿으십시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 믿고 구원 받으십시오. 예수께서 가라사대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모두가 다 죄인입니다. 하나님은 의인을 부르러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니고 죄인을 부르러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를 부르러 이 땅에 오셨습니다. 여러분, 예수 믿고 구원받으십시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그 참혹한 십자가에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돌아가신 예수님, 삼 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지금은 하늘나라의 우편에서 우리를 오기를 기다리며 기도하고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우리 예수 믿고 구원받으십시오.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사랑하셔서 이 땅에 보내주셨는데 우리가 예수 믿으라고 정말 예수 믿고 구원받기 위하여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이, 이 땅의 삶은 찰나적인 삶입니다. 여러분, 인생이 너무나 짧습니다. 속히 또한 지나갑니다. 여러분, 그 짧은 인생 속에 하나님을 믿으며 우리가 나아갈 때 우리가 영원히 구원받고 이후에 하나님 나라에서 우리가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죄로 말미암았던 우리 인간은 한 번 죽게 되는 것입니다. 누구나 맞이하는 그 죽음 앞에 우리는 정말 영생의 삶을 살기 위하여 예수 믿고 구원 받으셔야 됩니다. 여러분, 이 땅의 삶이 전부가 아니라는 걸 여러분 알고 계시죠? 예수 믿고 구원 받으셔야 또한 이후에 우리의 영혼의 삶이 영생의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고 구원 받으시기 바랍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이 땅에서의 삶을 승리로 살 수 있길 간절히 원합니다. 이 땅에서의 모든, 모든 많은 일들 가운데 그 어려운 일들을 주님 앞에 구할 때 우리 주님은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여러분, 예수 믿으십시오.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주신 우리 예수님, 또한 예수 믿고 구원받으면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은 달라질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 앞에 나오십시오. 예수 믿고 구원받아 새롭게 변화되는 복된 삶을 살 수 있기 바랍니다. 여러분, 여러분 삶 속에 그 고난의 모든 짐을 또한 주님 앞에 맡기시기 바랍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그 인생의 고뇌와 수고와 그런 많은 짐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 짐을 무겁게 지고 가시지 마시고 예수 믿고 구원받아 주님 앞에 그 모든 짐을 맡기십시오. 그리하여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짐을 맡아주시고 우리 인생 속에 기쁨과 평안과 또한 구원을 주시는 예수님 앞에 나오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 믿고 구원받으십시오. 참 좋으신 예수님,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못 박아 죽기까지 희생하신 하신 예수님, 우리들에게는 우리의 모든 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 죄를 회개하고 자복할 때에 우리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구원하시고 그 영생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 믿으십시오. 예수 믿고 구원받으십시오. 여러분, 예수 믿으셔야 우리의 영혼이 또한 일평생 또한 살아가는 동안 기쁨과 감사함 속에 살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 믿고 구원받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 안에는 기쁨이 있습니다. 소망이 있습니다. 우리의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함은 팔십이라 하였는데 그 삶 속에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영혼이 구원받아야 됩니다. 그 영혼이 구원받기 위해서는 꼭 예수를 믿어야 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고난 속에 살다가 지옥 가시면 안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요. 여러분은 예수 믿고 구원을 받으셔야 됩니다. 예수 믿지 않으면 지옥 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영생의 삶을 살기 위해서 예수를 믿으셔야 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 믿고 구원받으십시오. 예수님은 당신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당신의 죄를 대신하여 돌아가셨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그리하여 우리의 모든 죄가 예수님이 돌아가심으로 죄를 씻겨주셨사니, 그러니 여러분 하루속히 주님 앞에 돌아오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 믿고 구원받으십시오. 여러분의 삶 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정말 나타나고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이 되셨을 때 여러분의 삶은 빛나게 되실 것입니다. 새롭게 변화되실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고 구원받으십시오. 예수를 믿으면 우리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마음으로 생각지 못한 그 귀한 일들이 우리들 인생 가운데 펼쳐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고 구원받으십시오. 그리하여 새로운 삶을 살게 하시고.